네, 안녕하십니까. 예, 토요일도 여지 없습니다. 아, 지금 비가 그래도 조금씩 오고 있는데, 예, 예, 납품 시간 중간중간 점심 때, 예, 시간 걸리는 데도 있고, 빨리 하지 않으면은 오늘 일이 많이 늦어질 것 같아서 지금 아침밥 아내가 오늘은 특별하게 경양식으로, 예, 따뜻하게 해줬는데 또 따뜻하게 먹으라고, 예, 얘기까지 해줬는데, 예, 미안하지만, <laughs> 예, 아내한테 미안하지만 일을 얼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얼른 하고, 예, 거의 다 마친 다음에 아마 밥을 먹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그래도 지금 오전 열 시, 뭐, 열 시 반, 반 정도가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배가 좀 고픕니다. 지금 참다가 그냥, 예, 주말, 예, 일하고 있지만 그래도 주말이라서 아침에, 예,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홀짝홀짝 마시면서 일하고 있었는데, 예, 더 이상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간식, 간식 좀 먹고 오전에 배 좀 살짝 채워놨다가 일하고 그 다음에 일 끝나고 밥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내가 달달하게 오늘 주말 열심히 일하라고 또 간식까지 챙겨줬는데 오늘 달달구이, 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호가 걸려서 이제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안전운행 하면서 갈 텐데, 이거 일전에도 제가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초코파이인데 그냥 뭐 일반 초코파이나 몽실 이런 거보다 차원이 다른, 예, 그런 거고, 보통 초코에 초코우유 먹기 쉽지 않, 않지 않습니까? 예. 초코에 초코우유까지, 예, 당 아주 극강으로 땡겨갖고 먹도록 하고, 요거 베지밀이랑 요 레모나도 두 개, 두 개 정도 싸줬는데 이거 이따 먹도록 하고, 자, 촉촉한 초코파이 좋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전 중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안전하게 먹어야 되니까. 신호가 또 바뀌어서 옆에 또 버스가 있습니다. 예. 큰 차랑 큰 차랑 나란히 갈 때는 아우, 차선을 두 개가 그냥 꽉 막고 있기 때문에 여유가 별로 없어서 긴장해야 됩니다. 예. 잘못하다가 사이드미러로 옆 차랑 닿을 수가 있어서. 자, 주말 비 추적추적 내리고, 예, 아주 일하기 좋습니다.
아, 끝내준다 이거. 지금 차 앞에, 앞에 유리가 김이 서려가지고 <laughs> 잘 안 보입니다. 문을 살짝 열어놔야 돼. 와, 저 안에가, 예, 맛있는 크림이랑 이제 약간 빵인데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초코에 가까운 그런 빵 느낌? 예. 가운데는 맛있는 크림이 있고 그 옆에는, 예, 빵 같은데 아주 부드러우면서, 예, 촉촉하고, 그다음 전체적으로 초코가, 예, 다크 초, 아이고, 가루 떨어진다, 씨. 다크 초코가 전체적으로 발려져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음, 씹히는 소리가 진짜 초콜릿, 예, 초콜릿 먹는 그런 맛입니다. 와, 맛있다. 요거 온전하게 하나 느끼고 하나 먹은 다음에, 예, 초코우유. 아내가 이거 어지간해서 잘 안 주는 건데, 예, 오늘 초코우유를 싸줬다, 싸줬다는 거는, 예, 돈 많이 벌고 오늘 빨리 들어와라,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 어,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조심해서. 아, 오전에 타이트하게 또 움직이다가 이거 먹으니까 초코파이에 초코우유 먹었는데도, 예, 그 당이 그렇게 강하게 안 느껴지고 그냥 딱 몸에 들어맞는 느낌 있지 않습니까? 열량 많이 쓰고서 단 거 먹었을 때, 예, 딱 맞는 느낌. 어, 제가 어제, 어제도 이제 짜파게티 먹방 신호 걸렸다. 아침에 파김치랑 이제 돈가스랑 밥 먹고 점심에 예, 짜장라면 먹었는데 그 영상을 아직 못 올렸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서도 제가 예, 마지막에 말씀드렸지만 봉, 우리 일상이나 우리 삶에 있어서도 약간 복리 효과? 예, 복리라는 게 하루 이틀 단기간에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좀 장기로 봤을 때 이제 효과가 극대화되는 게 복리 효과인데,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이제 그 대중 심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가 어? 위험하다고 하면은 어? 다들 공포에 떨고, 뭐가 좋다고 하면은 다 달려들어서 다 좋다고 어? 너도 나도 이거 다 하, 하고 싶어하고, 어? 어? 심지어 뭐 뭐가 좋다, 뭐가 맛있다, 어? 하면은 식당에 다 가서 줄 서 있고, 뭐 이 옷이 예쁘다, 유행이다 하면은 다들 그거를 어? 사서 하려고 하고. 근데 그만큼 인간이 어떻게 보면 어? 반대로 생각했을 때 어? 아, 나약한 동물이구나. 대중의 생각을 따라가고 어, 대중의 생각을 따라가는데 그거의 연장선상, 연장선상에서 생각해 봤을 때, 예, 이제 내가 무언가를 하는데 내 시간과 노력을 투입을 하는데 그게 이제 어? 성과가 안 나오면 조급해하고 어? 단기간에 뭔가 어? 결과가 나오길 바라고, 좀 저, 저 또한 예, 좀 이제 사람인지라 무언가를 함에 있어서 일할 때도 그렇고 좀 조급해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겉으로는 아 그러지 말아야지 이제 여, 여유 있게 그렇게 하려고 해도 어? 가슴 마음 한구석에는 어? 왠지 모르게 어? 불안하, 불안하고 어? 좀 조급해하기도 하고 성과가 빨리 나오길 바라기도 바라고. 근데 아, 굳이 그럴 게 없다. 어? 나는 평소에 그냥 내가 하던 일은 꾸준히 어차피 해야 되는 거고, 어? 그 안에서 내가 행복을 느끼고 내가 하는 일에서 보람도 조금씩 느끼고 소중함, 어떤 행복을 느끼면서, 그리고 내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과 어? 행복을 느끼면서 꾸준히 해야 될 것들을 어? 그냥 하면 되겠구나. 어? 거기서 플러스 돼서 좀 더 악착같이 어, 내가 나를 발전시키고 어? 성장시키기 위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뭐 공부를 하고 어? 더 자기 개발을 하고 어, 하면 되겠구나. 어. 그러니까 내 인생 전체를 이제 볼 때 짧게 보는 게 아니라 좀 시계열을 길게 생각해서 어? 무언가를 할 때도 뭐가 괜찮다 하면은 그거를 해서 뭐 어? 일 년 안에 이 년 안에 이렇게 어? 해서 성과를 바라기보다 좀 길게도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어? 오 년, 십 년을 십 년 후를 바라봤을 때, 아, 그런, 그런 상태에서 어, 내가 이거를 하면 어떨까? 어? 좀 길게도 바라보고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초코우유 마지막 마무리하고, 예, 시간 떨어졌으니까, 예, 일 열심히 하고, 예, 잘못하면은 퇴근하고, 예, 집 앞에 주차하고 도시락 먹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각오하고 오늘도, 예, 타이트하지만, 예, 어차피 하면 됩니다. 예, 하면 되는 것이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은 된다고, 예, 된다고 가정을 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예, 움직이면 됩니다. 예. 예, 인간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예, 비 오는 주말인데, 예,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 여유 있게 뭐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예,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예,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